냉장고 문을 열고 뭘 꺼내려 했는지 기억이 안 나신 적 있으신가요? 방금 했던 말을 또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적은요? 만약 둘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이 바로 경고 신호입니다. 저는 25년 동안 시니어 인지건강을 연구해온 뇌과학자 박혜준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 뇌를 분석하면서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 치매는 진단받기 6년 전부터 이미 뇌 속 변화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정상보다 4배 빠른 속도로 줄어들기 시작하죠. 마치 서서히 말라가는 나뭇가지처럼 뇌세포 하나하나가 소리 없이 사라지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기에는 아무런 자각 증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아주 작은 신호들이 계속 보내지고 있어요. 그 신호를 놓치고 넘어가면 이미 뇌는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루 단 3분. 그 짧은 시간만 투자해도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회복되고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이 다시 강해지죠. 제가 연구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건 정말 작은 습관 하나로도 뇌 나이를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 이유를 과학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요즘 비슷한 증상 겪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얼마 전 52세의 직장인 정성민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은행에서 일하며 숫자 다루는 일을 평생 해오셨던 분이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고객 이름이 잘 안 떠오르고 서류 사인을 엉뚱한 곳에 하게 되셨대요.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수가 점점 잦아지면서 본인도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동료들 눈치도 보이고 혹시 나 치매 아닐까 하는 두려움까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검사를 받았는데 제곱미터 RI 검사에서 뇌 나이가 실제보다 10년은 늙어 있었습니다. 52세 분의 뇌가 62세처럼 보인 거죠. 그때 정성민님 표정이 아직도 기억나요. 충격받으신 얼굴로 저한테 물으셨어요. 이제 되돌릴 수 없는 거냐고요. 저는 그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라고요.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이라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다행히 정성민님은 제가 알려드린 3분 뇌 자극 운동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 전 단 3분, 점심시간에 3분, 퇴근 후 3분씩요. 두 달 뒤 기억력 검사를 다시 해보니 점수가 15% 이상 올라갔고 무기력하던 표정이 환해졌습니다. 본인도 확실히 머리가 맑아진 걸 느낀다고 하셨어요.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회복된 결과였어요. 뇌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기 시작한 거죠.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기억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부터 치매 오기 6년 전 나타나는 주요 신호 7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며칠 전 일은 기억이 흐릿한데 오래전 일은 또렷하게 기억나신다면 이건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우리 뇌에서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는 부위가 먼저 약해지기 시작한다는 증거거든요. 미국 메이오클리닉 연구팀이 치매 환자들의 뇌를 장기간 추적 관찰한 결과가 있어요. 치매 진단을 받기 6년 전부터 이미 해마가 정상보다 4배에서 5배 빠르게 위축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박연화 67세님 경우를 보면 아침에 약을 드셨는지 몰라서 중복으로 복용하곤 하셨어요. 오전에 드신 걸 오후에는 까맣게 잊어버리시는 거죠. 그런데 30년 전 결혼식 날 무슨 옷을 입었는지, 첫 직장 상사 이름이 뭐였는지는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이런 패턴이 보이면 단순 건망증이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실천법은 매일 일기를 쓰거나 식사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 당일 메모 습관이 뇌의 저장 회로를 계속 자극해 주거든요. 손으로 직접 쓰는 행위 자체가 뇌를 깨우는 자극이 됩니다. 그냥 단순 건망증이라고 방치하지 마시고 이런 일이 반복되면 즉시 생활습관부터 점검해 보셔야 해요. 요즘 최근 일은 잘 잊는데 옛날 일은 더 생생하지 않으신가요? 냉장고 문을 열고 뭘 꺼내려 했는지 잊어버리거나 말하다가 다음 할 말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 경험 많이 하시죠. 이건 실행력 회로가 느려진다는 신호입니다. 뇌에서 계획을 세우고 행동으로 연결하는 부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서울대 인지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실행 기능이 저하되는 건 뇌 전두엽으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는 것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해요. 김도경 61세님은 가스불을 끄려고 부엌에 갔다가 전화를 받고 나면 까맣게 잊어버리는 일이 늘어났어요. 어떤 날은 외출하고 나서 문단속을 했는지 불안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도 하셨대요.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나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럴 땐 외출 전에 닫고 끄고 챙기기 이 세 단어를 반복해서 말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현관문 닫고 가스불 끄고 지갑 핸드폰 챙기기. 이렇게 소리내어 말하면서 확인하면 뇌의 실행 회로가 다시 활성화됩니다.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려고 할 때 특히 주의가 분산되기 쉬우니 조심하셔야 해요.
요즘 하려다 까먹은 일이 하루에 몇 번이나 되시나요? 예전에는 쉽게 나오던 단어가 입 밖으로 안 나오고 가족들이 그 얘기 또 하셨다고 말하는 걸 자주 들으신다면 언어 중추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뇌에서 언어를 담당하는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부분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일본 노화뇌 연구소에서는 언어 기억이 감소하는 게 전두엽 위축의 가장 초기 지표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정의 72세님은 손주들에게 같은 옛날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셨어요. 가족들이 할머니 그 얘기 또 하셨어요 라고 말해도 본인은 처음 하는 얘기라고 생각하셨죠. 또 설탕을 가져다 달라고 하려는데 그거 있잖아, 저기 하얀 거 이렇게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매일 새로운 단어 3개씩 외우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신문이나 책에서 모르는 단어를 찾아서 그 뜻을 소리내어 설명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단어가 생각 안 나도 억지로라도 말하려고 노력해야 뇌가 깨어나요. 가만히 있으면 점점 더 퇴화됩니다. 요즘 그거 있잖아로 말을 자주 대체하지 않으세요? 평소 자주 다니던 길인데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거나 시장 골목에서 길을 잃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공간 인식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초기 치매 환자들을 조사한 결과 42%가 길 감각 장애를 첫 번째 증상으로 경험했다고 보고했어요. 정인철 69세님은 30년 동안 매주 가던 시장 골목에서 한참을 헤매셨어요. 분명히 아는 길인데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갑자기 헷갈리는 거예요. 결국 아는 가게 주인분을 만나서야 겨우 집으로 돌아오셨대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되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매일 다른 경로로 산책을 해보세요. 늘 가던 길만 다니지 말고 오른쪽으로 돌아갈 때도 있고 왼쪽으로 돌아갈 때도 있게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오늘 어떤 길로 갔는지 종이에 간단하게 지도를 그려보는 겁니다. 이 작은 행동이 공간 인식 능력을 유지시켜줍니다. 낯선 곳에 외출하실 때는 꼭 누군가와 동행하셔야 해요. 자주 가던 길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마트에서 물건값을 계산할 때 거스름돈이 맞는지 헷갈리거나 예전엔 쉽게 하던 간단한 덧셈이 갑자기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이것도 중요한 신호예요. 뇌 전두엽의 판단력과 계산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영국 런던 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간단한 계산에서 오류가 나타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1.8배나 높았다고 해요. 송정호 64세님은 마트 계산대에서 10,000원을 내고 6,000원짜리 물건을 샀는데 거스름돈이 맞는지 한참을 생각하셨어요. 4,000원을 받아야 하는데 이게 맞나 싶어서 계산원분께 다시 물어보기도 하셨죠. 집에서 카드 명세서를 확인할 때도 숫자가 복잡하게 느껴져서 자꾸 틀리는 거예요. 매일 간단한 더하기 빼기 연습을 해보세요.
신문에 나온 숫자들을 더해보거나 마트 장바구니에 담은 물건 값을 미리 계산해보는 거예요. 계산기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직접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습관이 뇌 전두엽을 계속 훈련시켜줍니다. 예전엔 쉬웠던 계산이 요즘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아무 이유 없이 의욕이 떨어지고 예전에 즐기던 일들이 이제 귀찮게 느껴지신다면 뇌의 의욕 회로가 둔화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측좌핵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뭔가를 하고 싶다는 감정을 만들어내요. 이 부분이 약해지면 부감동 현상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상태가 됩니다. 하버드 대학교 정신노화센터에서는 우울 증상이 있는 노인 중 60%에서 뇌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최은숙 70세님은 예전엔 드라마도 챙겨보시고 동네 친구들도 자주 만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게 다 귀찮아지셨대요. 집에만 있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가족들이 나가자고 해도 그냥 집에 있겠다고만 하시고요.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 뇌는 점점 더 활동을 멈추게 됩니다. 햇볕 아래에서 산책을 해보세요. 햇빛을 쬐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거든요. 그리고 목과 두피를 가볍게 자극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증상은 더 악화되니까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요즘 이유 없이 의욕이 떨어지지 않으신가요? 평소에는 온화하셨던 분이 갑자기 짜증을 많이 내시거나 충동적으로 필요 없는 물건을 사는 일이 늘어난다면 이것도 치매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뇌에서 감정을 조절하는 부위가 손상되면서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성격이 급격하게 변한 케이스가 초기 치매 환자의 32%에서 확인됐다고 해요. 홍미선 66세님은 원래 차분하고 꼼꼼한 성격이셨는데 어느 날부터 작은 일에도 화를 버럭 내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홈쇼핑을 보다가 필요 없는 물건을 충동적으로 계속 주문하셨죠. 가족들이 이상하다고 느낄 정도로 변화가 컸어요. 감정이 확 올라올 때 10초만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화가 나거나 불안할 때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깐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를 스스로 자각하셨다면 가족들과 함께 기록을 남겨보세요. 언제 어떤 상황에서 감정이 변하는지 패턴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스스로 성격이 달라졌다고 느끼시나요? 이런 신호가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로 뇌를 되살릴 골든타임입니다. 6년이라는 시간은 길어 보이지만 가만히 있으면 순식간에 지나가요. 하지만 지금부터 작은 습관만 바꾸셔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뇌를 깨우는 하루 3분 운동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UCLA 뇌건강연구센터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어요.
매일 단 3분씩만 특정 운동을 한 그룹과 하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는데 3분 운동을 한 그룹에서 뇌 혈류량이 19%에서 22%까지 증가한 걸 확인했습니다. 고작 3분인데 이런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안전한 환경에서 실천하시면 됩니다. 입을 크게 벌리고 파하고 소리 내보세요. 그 다음에 카, 그 다음에 라 이렇게 연속으로 10번씩 3세트만 하시면 됩니다. 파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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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내는 게 뭐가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입 주변 근육을 움직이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거든요. 특히 입을 크게 벌리는 동작이 턱 관절 주변의 혈관을 자극해서 뇌 쪽으로 피가 더 잘 올라가게 만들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한 번, 점심 먹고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하루 3번만 하셔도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단 턱에 통증이 있으시면 무리하지 마시고 중단하세요. 턱 관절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살살 해야 해요. 오늘 파카라 소리 내보셨나요? 양손 손끝을 서로 맞대고 톡톡톡 가볍게 두드려 보세요. 그 다음엔 손바닥을 마주쳐보고 손등을 마주쳐보세요. 그리고 손가락을 교차해서 깍지를 꼈다 풀었다 반복하는 겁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손끝에는 신경이 정말 많이 모여 있거든요. 손끝을 자극하면 뇌의 감각 영역이 직접적으로 활성화됩니다. 뇌 지도를 보면 손을 담당하는 영역이 다른 부위보다 훨씬 넓어요. 그만큼 손 운동이 뇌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뜻이죠. 의자에 앉아서 TV 보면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정말 쉽잖아요. 손목에 힘을 주지 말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핵심입니다. 너무 세게 치면 손목이나 손가락 관절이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하루에 5분만 투자해도 손끝 감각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손끝 감각이 둔해진 느낌 없으신가요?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속도로 20분 정도 걸어보세요. 천천히 산책하듯 걷는 게 아니라 조금 빠르게 걷는 겁니다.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 부르기는 힘든 정도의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빠르게 걸으면 심장이 더 빨리 뛰면서 뇌로 가는 피의 양이 늘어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규칙적으로 빠르게 걷기를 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 용적이 더 잘 유지됐어요. 뇌가 줄어드는 속도가 훨씬 느렸다는 거죠. 20분이 부담스러우면 처음엔 10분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식사 직후보다는 30분 정도 지나고 나서 걷는 게 좋아요. 배가 부를 때 무리하게 운동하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평지 위주로 걸으세요. 경사진 길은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오늘 몇 분이나 걸으셨나요? 귀 뒤쪽에서 어깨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려 보세요. 한쪽에 10번씩 양쪽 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뒤통수를 손가락 끝으로 톡톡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이 부분이 후두부인데 여기를 자극하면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목 뒤에는 굵은 혈관들이 지나가거든요. 이 부분이 뭉쳐있으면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막혀요. 그래서 두통도 생기고 머리도 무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특히 요즘처럼 스마트폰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목이 앞으로 나와서 거북목이 되기 쉬운데 이럴 때 목 마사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두세 번 정도 틈틈이 해주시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낮에 목이 뻐근할 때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런 식으로요. 단 너무 강한 압력으로 누르면 안 됩니다. 혈관이 다칠 수 있으니까 살살 쓸어주듯이 마사지하세요. 목이 뻣뻣하면 머리도 무거워지지 않으신가요? 벽이나 의자를 한 손으로 잡고 한 발로 10초 동안 서 있어 보세요. 왼발로 10초, 오른발로 10초 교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엔 벽을 잡고 하시다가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해보세요. 더 익숙해지면 눈을 감고도 도전해 보시고요. 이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소뇌를 자극하기 때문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서 넘어지는 사고가 많아지잖아요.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하면 소뇌가 활성화되면서 전체적인 뇌 기능도 좋아집니다. 화장실에서 양치질 할 때 한 발로 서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일부러 시간을 내기 어려우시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하시는 거예요. 단 넘어질 위험이 없는 안전한 장소에서만 하셔야 해요. 주변에 붙잡을 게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양치할 때 한 발로 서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5가지가 매일 뇌를 깨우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에요. 집에서 TV 보면서도 할 수 있고 화장실 가면서도 할 수 있는 정말 쉬운 것들이죠. 하지만 이 쉬운 것들을 매일 꾸준히 하느냐 안 하느냐가 5년 후, 10년 후 여러분의 뇌 건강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겁니다. 이제 마무리해서 오늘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치매 오기 6년 전 나타나는 신호와 하루 3분 뇌 자극 운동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잘못된 상식이 있어요. 나이 들면 당연히 깜빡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뇌로 가는 피를 다시 흐르게 하는 습관입니다. 뇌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퇴화하고 자극을 주면 다시 살아나요. 50대든 60대든 70대든 80대든 상관없어요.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제가 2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사실이 있어요. 방치하면 뇌세포가 정말 빠르게 위축됩니다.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회복되기 어려워요. 그래서 초기에 잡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치매 진단을 받고 나면 이미 뇌의 상당 부분이 손상된 상태거든요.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은 분명히 회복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3분 운동을 2개월만 해보세요. 정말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머리가 맑아지고 말이 더 또렷해지고 기억도 더 잘 나게 될 겁니다. 뇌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기 시작하니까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분들이 이 운동들을 실천하고 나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세요. 손주들 이름을 헷갈리지 않게 됐다. 장 보러 가서 뭘 사야 할지 잊어버리는 일이 줄었다. 드라마 내용을 더 잘 기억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요. 작은 변화지만 이게 쌓이면 정말 큰 차이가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파카라를 10번만 해보세요. 입을 크게 벌리고 파카라 파카라 이렇게요. 그 한 번이 뇌의 첫 불빛을 켜는 순간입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 한번 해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시작한 겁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면 또 파카라를 해보세요. 세수하기 전에 거울 앞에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모레도 하시고 그 다음 날도 하시고요. 21일만 반복하면 습관이 된다고 하잖아요. 21일만 꾸준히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몸이 기억하게 될 겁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10년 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보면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들도 정말 힘들거든요. 그런 미래를 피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6년이라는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뇌세포가 30% 더 활성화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뇌 건강에 가장 좋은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운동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파카라 발음 운동부터 하실 건가요? 손가락 자극 운동부터 하실 건가요? 아니면 빠르게 걷기부터 하실 건가요? 댓글에 기억지킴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과 실천을 응원합니다. 제가 25년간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게 있어요. 뇌는 죽을 때까지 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경가소성이라고 해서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 뇌가 다시 젊어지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